안녕하세요. 쉽고 강한 투자 인덱스쿼드입니다. 저의 채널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투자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월급날마다 사모으는 투자, 팔지 않고 평생 가지고 있는 투자, 간단하지만 강력한 투자. 그것이 바로 인덱스 투자이며 다른 말로 베타 투자라고도 합니다. 알파 투자와 베타 투자의 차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알파 투자는 헤지펀드사들이 시장보다 우월한 투자 수익을 추구하는 적극적인 투자 방식입니다. 반면 베타 투자는 주가 종합지수에 포함된 대부분의 종목을 시가총액에 비례해서 매수를 하는 것으로 미국 시장 전체의 축소 버전을 사는 겁니다. 시장지수 추종 인덱스 펀드를 거래소에 상장시켜 투자자들이 주식처럼 편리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만든 상품을 ETF라 합니다. 우리는 ETF 거래로 인덱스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는 크게 4가지 지수가 있고 그것을 추종하는 각각의 ETF가 있습니다. 다우존스, S&P 500, 나스닥, 러셀. 다우존스는 미국 30개 대표 종목 주가 지수입니다. S&P 500은 미국의 스탠더드 앤 푸어사에서 선정한 상위 500개 종목 주가 지수. 나스닥은 벤처기업들의 주식을 장외에서 거래하는 나스닥 시장 종합 주가 지수로서 주로 구글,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등 첨단 기술이나 플랫폼 회사가 상장되어 있습니다. 러셀은 러셀 인베스트먼트사가 만들어낸 지수로 중소형주 2000개 종합주가 지수입니다. 각 지수에 대한 대표적인 ETF ticker는 다우존스는 DIA, S&P 500은 SPY, VOO, IVV, 나스닥은 QQQ, 러셀은 IWM, 그리고 미국 전체 ETF인 VTI. 그럼 여기서 VTI는 어느 지수를 추종하죠? 하실 수도 있는데 VTI는 미국 전체 시장에 투자하기 때문에 시장 대표 지수들의 구성 종목 모두를 포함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 VTI는 미국의 대표 지수라 할 수 있는 S&P 500 지수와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그럼 S&P 500 사는 게 더 낫지 않나요? 라는 의문이 드실지도 모릅니다. 사실 퍼포먼스 측면에서 큰 차이는 없습니다. 설명하기에 앞서 2021년 1월 8일 종가 기준 각 ETF 가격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DIA 311달러, SPY 381달러, VOO 350달러, IVV 382달러, QQQ 319달러, IWM 207달러입니다. 저는 시장에서 소외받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산업 섹터가 다양하며 대형주와 중소형주가 골고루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기술주 비중이 높은 QQQ와 중소형주 위주로 이루어진 IWM, 대표 30개 종목만 추종하는 DIA는 관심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그리고 S&P 500 추종 ETF인 SPY, VOO, IVV는 전부 350달러가 넘습니다. 단가가 큰 것보다는 단가가 작은 것이 월마다 묶어서 매수하기 편하기 때문에 저는 VTI로 선택했네요. 참고로 VTI는 199달러, 원화로 약 21만원 정도입니다. 위에 설명드린 ETF 모두 자산 규모가 크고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기호에 맞는 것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개별 종목의 경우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1등 회사가 나중에는 1등이 아닐 수도 있지만 ETF는 시장을 추종하기 때문에 편입된 지수의 비중이나 회사의 규모가 바뀌면 알아서 포트폴리오에 반영합니다. 만약 지수가 0이 되어 망하려면 편입 종목에 있는 모든 회사들이 한날 한시에 동시에 망해야 하는데 운석 충돌이나 외계인 침공 정도면 가능해 보이네요. 미국은 경제력, 군사력, 기술력 등 여러 분야에서 다른 나라들보다 월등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이점도 많고요. 여러분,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세요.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은 월급날 달러 환전 후 지수 ETF 매수. 간단하죠? 매도는 없습니다. 평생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매수를 했으면 호가창은 보지 마시고 남는 시간에 운동을 하세요. 복리 효과를 오래 누리기 위해 건강관리는 필수입니다. 공원을 달리셔도 좋고 집에서 팔굽혀펴기를 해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건강과 자본 두 마리 토끼 다 잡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잘 자요.